안녕하세요. 오늘의 운동 첫 번째 종목은 케이블 로프 암풀다운입니다. 이완 시에 광배를 쭉 스트레칭 해준다는 느낌으로 늘려주시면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기본 그립 풀업입니다. 개인적으로 그립이 저렇게 생긴 게 저는 잘 당겨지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behind lat pulldown입니다. 완전히 이완하지 않고 잡아둔 상태에서 수축에 집중했습니다. 네 번째 종목이고요. 이 머신은 뉴텍 wide pulldown입니다. 항상 양손으로 하다가 한쪽씩 해봤는데 수축감이 너무 좋았습니다. 로우 머신입니다. 역시 상부에 포커스를 두고 수축에 집중했습니다.
오늘 조금 종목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하는 방법은 약간 하부를 타겟해서 당길 때 상체를 좀 뒤로 눕히고 수축보다는 이완에 집중해서 진행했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종목 뉴텍 로우로우 머신입니다. 이완 시에 하체와 고관절을 적절히 사용해야 허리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운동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운동은 꾸준하게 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모두 화이팅 하세요. 또 봐요.